단순히 콜라겐만 넣기 위해서는 리투오 파티클만 있으면 되는데, 그런 것들 외에도 좀 볼륨 같은 것들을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히알루론산 성분들을 같이 섞어주거든요.
그러니까 나머지를 여기다 깔으라 그러더라고. 이걸로 우선은 눈을 해.
아, 안녕하세요.
그 다음에 여기는
안녕하세요.
아, 원장님, 어떤 시츄에이션인가요?
네. <laughs> 저 이제 눈밑 꺼짐이랑 목 주름 때문에 리투오라고 하는 스킨 부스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걔가 잔주름이나 피부 전반적인 결 개선뿐만 아니라 볼륨 개선 효과도 있다고 해서 한번 받아보려고요.
아, 그러면은 오늘 그 시술해 주시는 분은
아, 이 원장님께서 해주실 겁니다.
믿을 수 있나요?
<laughs> 믿어야죠, 뭐.
한번 최선을 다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
그럼 여기도 그럼 9.5죠.
어떤 걸 지금 상의하시는 거예요?
지금 눈 밑에 넣는 농도하고 목에 넣는 농도가 좀 달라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연구 중이에요.
<laughs> 한 3.7 정도를 더 타서 하면 되지.
파이팅!
네, 만들어 보겠습니다.
원장님, 이게 뭐 비율이 중요한가 봐요.
너무 묽게 타게 되면 그런 볼륨을 만들어내는 효과가 좀 떨어질 수가 있고요. 또 너무 얕게 넣어야 되는 부분에 진하게 타게 되면 이런 입자들이 뭉치면서 오히려 올록볼록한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용량을 잘 맞춰서 시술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왜 안 오시죠? 오고 계신가요? 긴장이 되시나 봅니다.
이 제품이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군요. 이게 여러 가지 섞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?
네. 단순히 콜라겐만 넣기 위해서는 리투오 파티클만 있으면 되는데, 그런 것들 외에도 좀 볼륨 같은 것들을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히알루론산 성분들을 같이 섞어주거든요.
이제 앉아요?
앉아보세요.
머리띠 해야 되지?
네.
머리띠 주세요.
어쨌든 전에 했던 것처럼 잘 넣어보겠습니다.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따끔
리투오는 어떤 효과 이런 것도 있을까요, 원장님?
리투오는 인체 진피에서 추출을 해서 불필요한 세포 성분을 다 없애고 우리가 원하는 탄력을 유지하는 성분들로만 이제 이루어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, 이물 반응이나 결절 형성 같은 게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.
따끔.
젊음을 다시 되찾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제 준비되셨나요?
네.
자, 따끔하세요. 사실 별 느낌은 없어요. 어떠세요?
약간 펑큰한 느낌만 있고 통증은 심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할만합니다.
눈 밑에 이 부분을 좀 채워 넣는 거예요. 이 부위들. 지금은 이제 시술 직후에 붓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조금 불룩해 보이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흡수되고 좀 가라앉으면서 훨씬 자연스럽게 볼륨이 올라올 거예요.
어떤 분들이 조금 이 시술하면 좋나요?
이제 전반적인 좀 볼륨이 떨어지면서 좀 즉각적인 효과들도 같이 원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제 직접 콜라겐을 넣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인체에 적합한 콜라겐을 직접 맞고 싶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리투오 시술이 좀 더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할 수 있는 부위들은 제한은 없어요, 일단은. 그래서 이런 눈밑 부위뿐만이 아니라 앞볼이라던가 팔자, 옆볼, 이마 같은 부위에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입니다. 근데 지나갈 때가 조금
선생님 어떻게 되셨어요?
오른쪽만 지금 앞볼이랑 옆볼 마친 상태고요. 왼쪽은 눈밑만 해서 이 붓기 아직 보이시죠? 여기에 더 입체감이 살아나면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나 만졌어.
어디를?
여기 여기.
괜찮아, 또 닦으면 되지. 뒤로 완전 기대 보시고요. 잘 올라오는 것 같은데? 괜찮다 이거.